요즘 정말 장바구니 물가가 심상치가 않아서요.
네.
이재명 대통령이 구조적인 문제를 지적하면서 선제 조치할 것을 주문했죠?
네, 뭐 사실 장 보러 가거나 특히 먹거리 뭐 그렇게 많이 담지 않았는데도 가격이 이 정도나 나오나 하면서 부담이 되는 게 좀 오래됐어요.
맞습니다.
예, 어, 이재명 대통령은 그 유례 없는 이상기후 때문에 장바구니 물가가 매우 걱정된다고 우려를 표했는데요. 그 지난달에 전체 소비자 물가가 일 퍼센트대 기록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특히 농축수산물 물가가 훨씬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어요.
음. 네.
네, 뭐 굉장히 복합적인 요인이 있죠. 일단 뭐 폭우, 폭염, 비 한 번 내리면 너무 극단적으로 내리고 강릉 같은 경우에는 가뭄이 심각한 상황인데 바닷물 수온도 빠르게 오르고 하다 보니까 뭐 바닷속에 있는 어종 자체가 이제 그 지형이 바뀌고 있잖아요.
네. 음. 네.
작물도 말라 비틀어지거나 물러지고 지금도 배추 속이 다 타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또 이런 점도 있습니다.
음.
간혹 물량이 순간적으로 많아진 작물들이 있는데 이것조차도 가격이 내려가지 않는 거예요. 그 상태로 계속 비싸지거나 이런 건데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은 장바구니 물가가 뭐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좀 불합리한 유통구조 이것도 한번 좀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예고를 했고요.
네. 음. 어.
그래서 유통구조를 합리적으로 개혁해야 된다는 뜻을 내비친 거죠.
음.
동시에 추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만큼 수요가 많은 성수품들 위주로 해서 좀 물가 안정 대책을 촘촘하게 마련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
네, 아무래도 이 장바구니 물가 상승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건 서민들이라서요. 추석을 앞두고 정부도 먹거리 물가 관리하고 있죠?
네, 어, 아까 제가 그 물가 상승이, 그 물가가 일 퍼센트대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농축산물 같은 경우에는 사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.
어.
굉장히 비교적으로 많이 오른 거고 그 예로 들어드리면 쌀 이 킬로그램이 육만 원대 해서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한 수치입니다.
네. 아, 정말 많이 올랐네요.
예. 그래서 지금 산지 유통업체에서는 이 벼 확보 경쟁에 사활을 걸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벌써부터 조금 이 소비자 가격에서도 체감들을 좀 하기 시작하셨더라고요.
네. 예.
원래 한때는 우리가 뭐 쌀이 남아돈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수급 관리에 있어서 좀 이렇게 민감하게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
음. 네.
어, 그래서 이 농식품부도 대형 유통업체에다가 뭐 할인 행사라든가 할인폭도 대폭 늘려서 어, 좀 고객들이, 소비자들이 부담을 좀 덜 수 있게끔 정부로서 노력을 할 방침이고요.
네.
정부가 이번 달 안에는 추석 대비해서 민생안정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